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어, 오늘 또 열두 품종 한번 올려봅니다. 오늘은 조금 저가품 위주로 또 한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한 분 한 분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반, 서반중투, 일월화, 무명중투, 홍화대한, 어, 산지단, 어, 녹운 세트, 서반단엽, 온누리 두 분, 어, 복륜 하나, 만물, 어, 녹호 복륜, 어, 이래가지고 어, 열두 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감사합니다. 어, 일 번은 서반입니다. 어, 어제 또 우리 울산에 소장관님이 어, 난초를 어, 많이 내어 주었습니다. 어, 우리 소장관님이 어, 명명품은 크게 많이 안 키우고 어, 산채를 많이 해가지고 어, 산채품도 어제 또 많이 또 들고 나왔습니다. 어, 또 도매로도 조금 팔고 또 뭐 또 유튜브로도 또 깔끔한 거 몇 개 올려보려고 이렇게 또 촬영 준비를 합니다. 어, 일 번은 서반 세촉입니다. 어, 이거는 거의 홍화가 어, 제가 봤을 적에는 백 퍼센트 홍화 나오는 겁니다. 이 꽃을 피워가 홍화 안 나오면은 제가 어, 반품 받아 주겠습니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이 팻말이 없고 어, 우리 소장관님이 하도 오래돼 가지고 어, 어떤 건지 어, 기억을 못합니다. 이 서반으로 그냥 이렇게 올려 보겠습니다. 서반 세촉 사이즈는 십삼에 영구, 십삼에 영구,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서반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어, 뿌리는 요렇습니다. 또 신화가 어, 또 작은 신화가 또 앞에 하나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어, 여기 좀 더 크면서 요 작은 신화가 어, 맞아 크지 않겠나, 어, 그렇게 생각됩니다. 뿌리 사진은 어, 나름 어, 깔끔합니다. 서반 세촉 십삼에 영구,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 번.
감사합니다.
어.
어, 이 번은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가 녹이 아주 어, 진청에 어, 극황색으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어, 사진상 표가 잘 안 나는데 아주 요 진청에 어, 극황색입니다. 좀 서반도 중투치고 요 지금 화, 화려하게 어, 발색시켜 놓으면은 아주 어, 귀태나는 어, 그런 서반중투로 보입니다.
일단은 종자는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종자로 보입니다. 요 발색 잘 시켜 놓으면은 어, 한 입문 할 수 있는 어, 그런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내촉 십오에 영팔, 십오에 영팔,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어, 우리 매장에 나가도, 매장에 판매를 가도 이거는 삼십만 원 이상 부를 수 있는 어, 그런 난초입니다. 근데 유튜브로 조금 어, 저렴하게 한번 판매를 해 보겠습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서반중투 한 틀어 보았습니다. 이 색상이 아주 극황색입니다. 요, 요 지금 발색을 잘 못 시켜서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발색을 잘 시키면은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어, 난초입니다. 요 신화도 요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 요 신화 옆에 또 작은 신화가 지금 또 하나 움직이고 있는데, 요거는 좀 이게 다 크고 나면은 아, 안 움직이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뿌리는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인 뿌리는 어, 어, 좋아요. 서반중투 내초 십오에 영팔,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 어, 삼 번은 요 도화소심 일월화 어, 요 또 좀 비리한 거 한쪽 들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가 좋으면은 가격이 비싸고 조금 어, 못하면은 가격이 헐고 그렇습니다. 어, 또 일월화 한촉 십오에 영구, 십오에 영구, 어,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요 한촉에 요 신화가 요 한촉 자라고 있습니다. 뭐 나름 오늘 뭐 제 소신껏 가격을 한 측정해 보았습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어나.
들어보았습니다. 어, 난초의 내력에 대해서는 뭐 상세하게 어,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어, 일월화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일월화에 대한 꽃을 다 아리라 생각됩니다. 또 요, 요 신화에는 또 새 뿌리가 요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그래 되게 좋지는 않고 난초가 초 A급 어, 그런 난초는 아닙니다. 난초가 좋고 어, 뭐 되게 실하면은 어, 가격대가 좀 나가겠지요. 구만 원이면은 어, 구만 원짜리 이유가 있습니다. 일월화 한촉 십오에 영구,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
사 번, 어, 사 번은 요 무명중투입니다. 어, 오늘 난초 중에서는 어, 요 무명중투가 그래도 그나마 어, 괜찮지 않나 나름대로 생각합니다. 아주 진녹에 어, 요 중합성 어, 요 중투입니다. 난초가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난초입니다. 요 가다만 잘 잡아 가지고 어, 배양하면은 어, 큰 난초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어, 요 무명중투입니다. 수형을 잘 잡아 가지고 배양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난초도 어, 육질도 좋습니다. 물렁물렁하지 않고 성질이 조금 있는 어, 그런 무명중투입니다. 녹, 녹과 황이 아주 끝내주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무명중투 한 촉 십이에 영팔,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요 무명중투 좋은 것들은 요즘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무명중투 요 뿌리 털어봤습니다. 뿌리가 아주 끝내줍니다. 난초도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삼십오만 원 정도 올리려다가 오늘 특별히 어, 우리 구독자님들 더위도 식힐 겸, 아, 이거는 보는 즉시 먼저 잡아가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가격은 이게 정말 저렴하게 올리는 가격입니다. 무명중투 어, 한 촉에 신화 하나, 십이에 영팔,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이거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어, 오 번은 홍화 어, 대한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대한을 참 예쁘게 멋지게 한 배워본 적이 있습니다. 대한이 꽃 색깔이 아주 끝내줍니다. 꽃 색깔이 아주 어, 먹콩입니다. 먹콩. 홍색 중에서도 아주 진한 그런 홍색을 갖고 있는 어, 꽃입니다. 지금은 고전품으로 어, 번식도 많이 되고 오래된 품종이다 보니까 어, 고전품으로 전락했지만은 그래도 어, 우리가 어, 이런 난초를 길이 길이 보존을 해야 됩니다. 어, 좋은 꽃들은 우리가 정식을 많이 해가지고 원예화 될 수 있도록 어, 그런 품종들을 계속 발굴을 해가 나가야 됩니다. 홍화 대한세촉 십구에 영팔, 십구에 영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홍화, 어, 홍화 이런 대한세촉을 참 요즘 칠만 원에 구입해 가지고 배양할 수 있는 어, 그런 시대가 어, 참 좋은 시대입니다. 예전 같으면은 어, 우리도 참 이거 엄청난 비싼 고가로 어, 구입했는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대한
한번 뿌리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촉수가 요 대한 어, 촉수가 세촉, 요 신화가 아주 실하게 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금 밑달린 현상은 있으나 어, 지금부터 지금 이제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항상 난초가 밑달리면은 어, 신화가 굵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어, 다시 바다가 나가면은 어, 곧 꽃다리라 생각됩니다. 뿌리는 어, 좀 검은 점은 이렇게 있으나 전부 다 단단하게 어, 좋습니다. 생장점도 이렇게 다 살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물러놓은 뿌리는 어, 나중에 제가 제거를 하겠습니다. 어, 크게 물러놓은 뿌리가 많이 없습니다. 요 한 가닥 정도가 지금 현재 물러가 있네요. 요거는 지금 재단을 해가 보내겠습니다. 홍화대한 세초 십구에 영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육 번.
어, 육 번은 요 녹운, 어, 녹운 세초, 요 일본 춘란 산지단, 어, 산지단, 어, 한 촉에 신화 하나, 어, 요래가지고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어, 육만 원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뭐 사이즈는 뭐 요 내 한 뼘 정도 되고 요것도 한 뼘 정도 됩니다. 어, 요 사이즈를 적절히 어, 특별히 뭐 측정하지 않았습니다. 요 노근, 어, 요 노근은 중국 춘란, 어, 향이 아주 끝내주는 어, 그런 품종이죠. 어, 나실에 꽃을 펴가지고 나누면은 이 향기 때문에 취합니다. 어, 작년에 노근을 어, 포장할 적에 어, 꽃향기에 취해 가지고 어, 어질어질 했습니다. 좀 농담이고요. 그만 향이 좋다는 겁니다. 요 일본 춘란, 어, 요 삼반, 요 산지단은 요 꽃이 참 예뻐요. 그래도 요즘은 뭐 일본 춘란, 한국 춘란 특별히 어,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품종만 확실히 일본 거는 일본대로, 일본 거대로 어, 명시만 해가지고 어, 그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춘란 산지단하고 노근 두 개 세트가 육만 원입니다. 뿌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 산지단입니다. 요 삼반이 아주 화려하게 나옵니다. 이거 산지단도 여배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아주 화려하게 어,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은 어, 여별에도 괜찮아요. 어, 산지단 뿌리가 어, 나름 괜찮습니다. 한촉에 비해 가지고는 뿌리가 좋습니다. 또 요 신화에 또 신화를 하나 또 이렇게 물고 있네요. 그럼 또 노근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 이렇게 틀어보았습니다.
녹은도
신화는 어, 양쪽으로 어, 이제 신화가 이렇게 하나 생기고 있습니다. 그 뿌리 밑에 이렇게 보면은 어, 뿌리 밑에 신화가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노근 세촉 뿌리 열었습니다. 꽃사진은 조그만하게 옆에다가 별도로 첨부를 하겠습니다. 노근과 어, 산지단 어, 두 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칠 번, 어, 칠 번은 서반단엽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적어가 잘 안 보이죠? 이 서반단엽이 어, 전지는 아닙니다. 전지는 아니고 뒷대입니다. 뒷대. 어, 전지는 엄청난 고가에 싸가지고 우리 소장관님께서 어, 팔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뒷대 어, 쫑대 하나 띄놓은 거를 어, 또 갖고 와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 선을 보여봅니다. 서반단엽은 백 퍼센트 어, 보장합니다. 요거 엄청 좋은 어, 그런 품종입니다. 요 뒷대 쫑대라서 그렇지 어, 키워 놓으면은 아주 예쁘고 어, 육질이 좋은 서반단엽으로 어, 신화를 생산합니다. 우리 <laughs> 소장관님께서 너무 고가에 구입하셔가지고 이걸 안 주려는 거를 그래도 나름 요즘 가격치고는 뒷대치고는 조금 단가를 주고 이렇게 구입해 가지고 올려봅니다. 요 높이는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어, 삼 점 오 센티미터 되고, 요 폭은, 어, 너무 빳빳해 가지고 재보질 않았습니다. 가격은, 어, 그래도 오십만 원입니다. 요 신화만 붙으면은, 어, 내가 조금 더 올릴 건데 뭐 성질이 급해 가지고 오늘 올려봅니다. 이 분명히 요 눈자리 되고 한 번밖에 안 빼먹는 촉이라 가지고, 어, 눈자리도 다 있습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 정통, 어, 서반단엽 맞습니다. 어, 요 뒤에, 어, 요 백벌버도 있고, 음, 백벌버도 있고 뿌리도 넉넉합니다. 어, 요 띄는 자국은 다 요 칠을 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제가 눈자리 있는 걸 다 확인을 했습니다. 작지만은 종자가 굉장히 우수한, 어, 그런 종자입니다. 서반단엽 한 촉, 요 높이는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작아도 가격은 빵빵합니다. 오십만 원입니다.
팔 번.
감사합니다. 어, 팔 번은 온누리입니다. 어, 어제도 온누리를 하나 올려가 팔았습니다. 온누리를 한 다섯 분, 어, 가져와 가지고 어제 하나 올리고 오늘 두 분 올립니다. 어, 내일은 좀 좋은 놈으로, 어, 두 분 올라갑니다. 온누리, 어, 일 점 오 촉으로 쳤습니다. 일 점 오 촉으로 치고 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온누리, 어, 일 점 오 촉 팔에 영팔, 팔에 영팔, 가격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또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온누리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어, 벼는 아주 좋고 빵빵합니다. 온누리 특성을, 어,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신화가, 어, 양쪽으로 이렇게 터가지고 지금 새 뿌리가, 어, 내리고 있습니다. 뭐 촉뿌리는 그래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 신화가 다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뿌리는 넉넉하게 내리라 생각됩니다. 온누리 일 점 오 초, 어, 팔에 영팔, 가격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구 번 또, 어, 온누리입니다. 구 번 온누리는, 어, 잎이 조금 더 잘생겼죠. 어, 한 집에서 어제 올린 것과 다 한 집에서 같이 키우던 걸, 어, 우리 소장관님이, 어, 난초를 좀 많이 내어줘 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계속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온누리, 어, 요건 두 촉입니다. 팔에 영팔, 팔에 영팔. 요것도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온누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어, 요 신화가 또 아주 동글동글하게 또 잘 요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두 촉에 신화가 이렇게 하나 나오다 보니 신화가 빵빵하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어, 서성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가미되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어, 전반적으로 어, A 클래스는 아니지만 어, 또 요래 어, 요 모촉의 뿌리가 어, 세 가닥, 신화의 뿌리가 또 요래 한 가닥 내고 있습니다. 뿌리는 다 잘 내리라고, 오늘이는 번식력이 좋아 가지고 금방 뿌리 내리고 금방 또 새싹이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저 뿌리는 조금 부실하지만은 요 오늘이는 조금 잘 생겼습니다. 두 촉 팔에 영팔, 요거는 만원 더 비쌉니다. 이십칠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십 번, 어, 십 번 요거는 복륜입니다. 요 복륜인데, 어, 잎이, 어, 요 끝이 마무리가 참 좋습니다. 어, 마무리가 좋은 요 무명 복륜입니다. 보면은 복륜이 되게 까당까당하진 않지만은 종자가 작다가 보니까네, 어, 요 조금 약간 물렁한데, 요 힘 받고 세력 받으면은, 어, 변이 아주 좋을 수 있는, 어, 그런 개체입니다. 뭐 일반 우리, 우리 시시한 복륜들은, 어, 요 원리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뭘 한 가지라도 약간 특색이 있어야, 어, 복륜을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어, 변이, 어, 이런 식으로 좋은 복륜들은, 어, 막 소장할 그런 가치성이 있습니다. 가격이 되게 또 비싸지도 않습니다. 복륜 세촉 십일에 영칠, 십일에 영칠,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름
변이, 어, 여기 참 좋습니다. 세력 받으면은, 어, 변이 난초가 빵빵해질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요 세촉에 요 신화가, 어, 요 두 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나름, 어, 괜찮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어, 뿌리가 어, 넉넉합니다. 약간 탄화 현상은 있으나 뭐 소독 잘 해가지고 심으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 무명복륜, 어, 세촉에 신화 두 개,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 어, 십일 번은 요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요 만물 작은 종자를 하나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또 크면 클수록 또 비싸고, 또 작으면 작을수록 가격은 헐고 그렇습니다. 또 뭐 만물은 뭐 주금두화 중에서는 정통, 어, 주금두화입니다. 꽃이 정말, 어, 주금색이 좋고 꽃이 예뻐요. 주금두화 만물 한 촉 팔 점 오에 영칠, 팔 점 오에 영칠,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이것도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도와만.
만물, 어, 한 촉에 뒤에 쫑대 하나 있는 거 이거는 치질 않았습니다. 또 신화도 또 하나 있습니다. 말이 한 촉이지 한 촉 이상 되는, 어, 그런, 요 뒤에 또 요 벌브에다가 또 요 철사로 기부스를 또 잘 해가지고 또 우리 소장관님이 또 배양을 하셨네요. 어, 뿌리는 뭐, 뭐 아주 좋습니다.
또 뭐 저렴하게 또 작은 종자 우리 또 만물로 쓰신 구독자님, 어, 이것도 구매해 가지고 반려식물로도 잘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꽃에 대한 내력, 어, 이런 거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책을 펴놓고 다 설명을 할 수 있지만은 어, 우리 초보 구독자님들은 어, 뭐 네이버에 들어가 가지고 어, 주금도화 만물 치면은 어, 다 명명유래라든지 그런 게 다 나옵니다. 그거 보고 공부를 어, 하셔야 됩니다. 주금도화 만물 어, 한 촉 팔 점 오에 영 점 칠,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십이
감사합니다. 이 번, 어, 십이 번은 어, 요 녹호 복륜입니다. 요, 요 녹호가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게 세력을 받으면은 어, 요 금계 삼반 녹호로 변이될 확률이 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기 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녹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요 삼반 녹호식으로 여기 보면은 요 삼반성이 다 이렇게 깔려가 있습니다. 원래 복륜에서 다 이렇게 변이가 돼 가지고 삼반 녹호로 다 그런 식으로 변이가 됩니다. 이건 지금 발전 어, 중인 어, 그렇습니다. 힘 받으면은 아주 괜찮을 품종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어, 녹호 어, 한 촉, 요 한 촉의 신화 이십에 일 점 영, 이십에 일 점 영, 가격 십팔만 원입니다. 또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녹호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요 어미촉에는 녹호가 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잘 나오다가 지금 세력이 신화를 요 분리해가 키우다 보니까 신화에는 어, 지금 잘 나오지 않았는데 어, 저편에는 좀 요 많이 갓을 쓰고 있습니다. 요 세력을 받으면은 어, 녹호가 잘 터지리라 어, 그렇게 생각됩니다. 요 삼반 녹호 복륜 어, 한 촉 이십에 일 점 영, 이십에 일 점 영, 가격 십팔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높은 산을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어, 요즘 날씨가 어, 낮에는 되게 덥습니다. 지금 장마철이 이제 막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어, 배송은 어, 우리 구독자님이 어, 발송을 해달라면은 잘 포장해 가지고 어, 오후 때 시간에 보내 가지고 오전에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구독자님은 어, 제가 보내달라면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보내기는 다 보냈습니다. 포장을 잘 해가지고 큰 문제 없게끔 제가 발송을 했습니다. 늘 높은 산에를 찾아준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고 신중하게 어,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구매를 해놨다가 또 취소하면은 어, 서로 조금 곤란한 일이, 곤란한 일이 생깁니다. 어, 네, 팔렸다고 어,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또 취소해 버리면은 또 전작 살 사람들은 어, 못 삽니다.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을 찾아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